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교에서 직접 책을 출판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교양서적에 적힌 출판부 이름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GNU인데요. 출판부가 개관 26주년을 맞이해 도서관에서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첫 소식 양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판부의 모든 책을 최대 50%까지 할인해서 판매한다는 문구가 학생들의 이목을 끕니다. 출판 과정들이 알기 쉽게 설명돼 있고 한쪽에서는 직접 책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도 마련돼 있습니다. 경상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열린 책으로 만나는 26년 행사입니다.
학교에 출판부가 있는지도 잘 몰랐었는데 이런 26주년 행사를 통해서 직접 책도 만들어보고 체험해보니까 되게 신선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번 행사는 출판부 설립 26주년을 기념하고 도서전을 통해 지역사회와 지역문화에 대한 공유의 장을 마련하고자 열렸습니다. 주최 측인 경상대학교 출판부는 우수한 학술도서와 교수들의 저서를 학생들에게 공급하기 위해 1988년 개관됐습니다. 또한 2010년에는 당신을 위한 지식이라는 의미인 교양 분야 도서 상표로 GNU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까지는 교재 중심의 책을 출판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저희들이 대학 울타리 밖을 나가서 대중들에게 읽힐 수 있는 그러한 책들을 간행하고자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출판부는 책과 관련된 강의나 책 읽기 행사 등을 꾸준히 열어왔지만 학내에 국한돼 있었고 지역민들과의 소통은 부족해 다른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이에 올해부터는 경남일 스토리텔링 하라를 진행합니다. 지방 거점 국립대학의 출판부로서 경남 지역을 잘 드러내는 글에 대해서 출판을 지원해주는 공모전입니다. 26주년을 맞이한 우리 학교 출판부인 만큼 학생들과 교직원들 모두 학교 출판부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필요합니다. GNU 뉴스 양채은입니다.
일본 대사관 앞에서는 1000회가 넘도록 수요 시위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대학생들의 자발적인 모임을 통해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문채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강가는 다 옮기지. 개 한 마리 죽으면 내가 갖다가 묻어.
하면서 내 말을 잘 들으면 너는 편할 것이고 내 말을 반항하고 내가 안 들으면 너는
After the late Kim Hak-sun public testimony on August 14, 1991, there has been the Wednesday demonstration to call for attitude change of Japanese government. It has been held over 1,000 times now in front of the Japanese embassy.
There are students informing conditions about the victims of military sexual slavery by Japan in Jinju. Butterfly of Peace supporters have appeared in 4 universities, including Gyeongsang National University and Gyeongnam National University of Science and Technology. Butterfly of Peace supporters is working to regain the human rights of the victims of military sexual slavery by Japan. They make students to participate in 100 million signature campaign to submit to the international community and sell sexual slavery bracelet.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 같은 경우에 평균 연령이 88세 이상이시거든요, 다들. 건강도 매우 안 좋으신 상태라서 할머니들만의 힘으로는 사실 해결이 어렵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좀 나서서 이런 문제들을 알리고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Over 20 Butterfly of Peace supporters gather every Tuesday and Wednesday in GNU. They raise funds for the concert that is going to be held in GNTech 21st of November. All of the concert profits will be used as butterfly fund supporting victims of wartime sexual violence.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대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찾다가 이제 이렇게 공개 모집한다고 하셔서 지원하게 됐고요. 이제 이 활동이 끝나더라도 이제 서포터즈를 비롯한 다른 많은 대학생들이 이제 이런 활동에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Key thing is to take this event as a chance to have sense of history rather than one-off thing. Moon Chae-rin, GNU News.
기존에 시행되고 있었던 도서정가제가 개정됩니다. 책 가격에 대한 할인 적용 범위는 확대되고 할인폭은 축소됩니다. 개정된다고 하니 꽤 시끌벅적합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1월 20일까지 마지막 최대 할인, 대형 인터넷 서점 곳곳에 걸린 문구입니다. 이달 21일부터 시행되는 도서정가제 때문입니다. 기존에도 도서정가제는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1년 6개월을 기준으로 신간과 구간을 구분해 할인율을 달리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개정된 제도는 이를 구분하지 않고 최대 15%까지만 할인이 가능하도록 제한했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비싼 가격에 책을 구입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개정된 법안은 대형 출판사와 인터넷 서점이 출판 시장을 장악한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대형 출판사는 저렴한 가격에 책을 대량 출판해왔고 인터넷 서점은 경품 제공과 과도한 할인을 계속해 소비자들이 찾아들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오프라인 서점과 소규모 출판사들의 폐업이 잇따르자 정부가 직접 가격을 통제하기에 나선 겁니다.
똑같은 책인데도 온라인 서점에서는 많은 할인을 해서 파는 경우를 봤습니다. 직접 서점에 가서 사는 입장에서는 도서 정가제가 굉장히 효율적인 제도인 것 같습니다.
취지는 좋지만 실효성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상당합니다. 인터넷 서점은 카드 제휴 할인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법안 규정 내용보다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소비자들이 혜택을 받기 위해 여전히 인터넷 서점을 이용한다면 출판 시장의 균형이 유지될지 의문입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새로 책정된 가격에 부담을 느껴 도서 수요량이 줄어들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할인되는 폭이 좀 줄게 되어 그 책을 좀 싸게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책을 많이 사는 사람들한테는 부담이 좀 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출판사와 서점, 그리고 독자들까지 균형 있게 이익을 보려는 취지이지만 오히려 책 안 읽는 사회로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법안 시행이 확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려의 목소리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GNU 뉴스 김보라입니다. 대학가 주위를 둘러보면 아르바이트를 하는 학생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정해진 법적 수당이 있지만 이들은 수습기간이라는 명목으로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예원 기자입니다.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김모양. 김모양은 시간당 4,500원을 받고 일합니다. 최저임금 5,210원에 미치지 못하는 금액입니다.
생활비를 벌려고 인터넷에서 알바자리를 찾고 있다가 5,210원 주는 편의점을 봐서 이력서를 뽑고 찾아갔는데 그때 사장님께서 4,500원 받고 일하게 될 거라고.
법적 최저임금은 5,210원이지만 수습기간이란 이유로 최저시급보다 약 700원 부족한 금액을 받고 일합니다. 이처럼 최저임금을 적게 받고도 일을 하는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고용주들은 임금을 적게 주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국 500여 명의 아르바이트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여전히 제대로 된 최저임금을 받지 못했다는 사람이 39.2%에 달합니다. 10명 중 4명이 최저시급을 받지 못한 겁니다. 아르바이트생의 74%는 최저임금 위반을 경험했지만 참거나 그만두는 등의 소극적인 대응에 그쳤습니다. 특히 단기 아르바이트생은 계약서조차 없는 경우가 많아 문제 제기 또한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구두로서 근로계약은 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임금이 지급될 시기부터 3년 이내에서 그 시효라는 것이 있어서 시효기간 내에서는 얼마든지 나중에라도 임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최저임금법 5조에 따르면 근로자의 수습제도는 1년 이상 계약을 한 사람들에게만 적용됩니다. 1년 미만의 근로자들에게는 수습기간 없이 100%의 최저시급을 보장해야 하며 만약 위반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합니다. 2015년 최저임금은 5,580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정부는 법의 사각지대가 생겨나지 않도록 학생들은 불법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GNU 뉴스 강예원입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경상대학교는 언론 창달과 대학의 명예를 빛낸 동문 언론인에게 수여하는 제7회 개척 언론인상을 하병주 뉴스사천 편집국장에게 시상했습니다. 시상식은 11월 21일 대학본부 5층 개척홀에서 열리는 제7회 경상대학교 개척 언론인의 날 행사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경상대학교와 경상대학교 언론인 동문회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이 행사는 2008년 처음 시작해 올해로 7회째입니다. 경상대학교는 겨울방학 동안 경남 지역 고등학교 1학년 학생 90명을 대상으로 제2회 GNU 지역 내리사랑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거점 국립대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대학 교수와 재학생이 고등학생들의 멘토가 되는 재능 기부로 특별 기획한 봉사 프로그램입니다. 교육기간은 2015년 1월 3일부터 14일까지로 경상대학교 가좌 캠퍼스에서 진행됩니다. 경상대학교 해양산업연구소 이우동 박사와 해양토목공학과 허동수 교수가 대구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40회 대한토목학회 정기학술대회 및 시빌엑스포 2014에서 우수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논문 제목은 파랑 흐름이 공존하는 하구 지역의 파랑 변형에 관한 3차원 수치 시뮬레이션입니다. 경상대학교는 생태계 교란 야생동물로 지정된 뉴트리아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기 위해 한국뉴트리아연구센터를 설립했습니다. 이는 국내 최초입니다. 추후에는 국립생태원과 공동연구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경상대학교 박물관 송영진 학예연구사가 경남발전연구원 역사문화센터 하용인 연구원과 함께 한국고고학회에서 시상하는 올해의 논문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선정한 2014년 기초연구 우수성과 50선에 우리 대학 화학과 이심성 교수, 김윤희 교수, 환경생명화학과 김필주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이는 국립대 중에서 가장 많으며 지방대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수입니다. 수능이 끝났습니다. 우리 대학은 수시 전형에서의 합격자를 선발하기 위해 17일부터 면접을 시작합니다. 대학이라는 작은 사회에 발을 들이게 될 학생들에게 특히 말해주고 싶습니다. 하고 싶어 하는 일이 없다면 대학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GNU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타는 불을 손등에 얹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반송수목원 가고 있습니다.
다 그런 거지.
무슨 일로?
저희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같은 곳을 돌고 돌고 돌아 길 찾아 나온 더딘 발걸음, 조그만 세상 난 우주에 관심 있었어.
자, 흑백 사진의 매력이 있다면?
흑백 사진은 컬러 사진과 다르게 컬러가 없이 흑과 백, 검정과 흰색밖에 없는데 검정과 흰색만으로 빛을 이용한 사진을 통해서 제가 더 원하는 주제를 컬러 사진보다 더 강하게 전달할 수 있어서 그게 흑백이 컬러보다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몰랐지, 아무 관심도 없었지. 따뜻한 햇살에 시간들 사람들 지나간 추억들 아름답게 빛나라 청춘 신나게 넘어져 본 그만큼 눈물이 난 거더라 청춘아. 그대로 그냥 봄이란단다. 그땐 몰랐지, 아무 관심도 없었지. 따뜻한 햇살에 시간들, 사람들, 지나간 추억들 아름답게 빛나라 청춘아. 신나게 넘어져 본 그만큼 눈물이 난 거더라 청춘아. 그대로 그냥 봄이란단다.